OKX 쓰시는 분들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수수료 환급 받고 계십니까? 안 받고 계십니까? 안 받고 계신다면 지금부터 챙겨가시면 됩니다. 54% 환급에 보너스 혜택까지 세팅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나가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그 수수료 일부가 누군가한테 돌아가고 있다는 건 잘 모르시더라고요. referral 코드 넣고 가입하셨으면 그 코드 주인이 계속 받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구조를 뒤집는 게 셀퍼럴입니다. 셀퍼럴은 간단하게 말하면 남한테 넘어가던 수수료 혜택을 내가 직접 받는 구조로 바꾸는 겁니다. 셀퍼럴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본인이 직접 referral 코드 발급받아서 그 코드로 새 계정 만들어 쓰는 방법. 근데 이건 대부분 거래소가 금지하고 있어서 계정 정지 위험이 큽니다. 두 번째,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거래소 공식 파트너예요 하면서 셀퍼럴 모집하는 개인들 있죠. 이거 100% 사기예요. 개인은 거래소랑 공식 계약 불가능하고 페이백 요율을 마음대로 조작합니다. 특히 얼굴을 가리고 하는 채널은 절대 금지예요. 세 번째, 거래소가 직접 관리하는 공식 페이백 플랫폼 쓰는 거죠. 그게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그래서 OKX 유저들이 지금 가장 많이 쓰는 게 테더맥스를 통한 자동 페이백 시스템입니다. 테더맥스는 OKX를 포함한 글로벌 주요 거래소와 공식 제휴를 맺은 플랫폼이고, 특히 OKX는 업계 최고 수준의 페이백 조건을 제공하고 있어요. 지금 OKX에서 테더맥스 쓰면 거래 수수료 54% 페이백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게 한 번만 받는 게 아니라 거래할 때마다 자동으로 계속 들어오는 시스템입니다. 테더맥스는 OKX와 API로 직접 연결되어 있어서 24시간 자동 출금이 가능합니다. 테더맥스는 현재 전세계 7만 명 이상이 사용 중이며 1인 평균 환급액은 370 USDT입니다. OKX 유저 기준으로 보면 거래량 많으신 분들은 이것보다 훨씬 더 받으세요. 그리고 지금 테더맥스에 가입만 해도 130 USDT 증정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 이벤트가 아니라 꾸준히 받을 수 있는 실질 수익 구조예요. 구조를 바꾸는 법 정말 간단합니다. 딱 3분만 투자하세요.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거나 앱 다운로드 후 회원가입을 눌러주시고 이메일과 비밀번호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빼먹지 말아야 하는 건 추천인 코드. 추천인 코드란에 SELF OKX를 넣어 최대 10 USDT 증정금을 받아가야 합니다. SELF OKX 입력하고 꼭 받아가세요. 그런 다음 이메일 인증 화면이 뜰 텐데요. 본인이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올 테니 확인해 주시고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테더맥스 회원가입은 완료됐습니다. 이제 UID 연동을 해주면 되는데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UID 연동하기 눌러주세요. 아니오를 눌러주면 OKX 전용 링크로 가입하기 뜰 거예요. 가입하러 가기를 눌러 신규 가입을 진행해주면 됩니다. 거래소 회원가입 페이지로 넘어가면 이메일 인증해주시면 이메일 코드 날라오는 거 확인하여 인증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건 referral 코드에 paybacks가 잘 들어갔는지 꼭 확인해주셔야 합니다. paybacks가 잘 들어갔는지 한 번 더 잘 확인해주세요. referral 코드에 넣지 않으면 OKX UID와 테더맥스가 연동이 되지 않아 환급을 받으실 수 없어요. OKX까지 회원가입 완료하고 테더맥스로 돌아오면 UID 연동창으로 바뀌었을 거예요.
신규 가입한 계정에 UID만 넣어주면 연동 완료됩니다. UID가 어디 있는지 모르시겠으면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진행해 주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연동까지 하면 증정금 130 USDT 받을 수 있고 OKX에서 거래하면서 실시간으로 50% 돌려받으면서 거래하고 테더맥스에서만 참여 가능한 여러가지 미션을 수행하셔서 OKX trading 대회까지 모두 참여해서 상금도 타고 증정금도 받고 거래해보세요. OKX 수수료 54% 환급, 가입 보너스까지. 이거 세팅 안하고 거래하면 매번 손해보는 겁니다. 신규든 기존 유저든 상관없습니다. 아래 링크 확인하고 바로 적용하십시오.